부자님, 혹시 자나 깨나 자식 걱정, 혹시라도 아프지 않을까? 노후 자금은 충분할까? 이런 걱정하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그 사랑이라고 믿었던 걱정이 사실은 부자님의 몸과 마음을 조용히 병들게 하고 행복을 갉아먹는 가장 무서운 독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부자고입니다. 우리는 흔히 걱정을 마음의 문제라고만 생각해요. 하지만 우리가 걱정을 할 때마다 우리 뇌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뿜어져 나와요. 이 코르티솔이 적당히 나오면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만성적인 걱정으로 인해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혈압을 높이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심지어 기억력을 관장하는 뇌의 해마를 손상시켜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고 해요. 이제 우리를 제자리에 묶어두는 가장 나쁜 걱정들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쓸데없는 걱정은 바로 다 큰 자식에 대한 걱정입니다. 부모에게 자식은 영원히 물가에 내놓은 어린아이 같죠. 하지만 부자님, 과도한 걱정은 신뢰하지 못한다는 표현일 수 있다고 해요. 우리의 걱정은 자식에게 나는 아직 너를 믿지 못해, 너는 혼자서 잘 해낼 수 없어라는 불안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보내는 것과 같아요. 이런 메시지는 자식의 자존감을 갉아먹고 스스로 일어설 힘을 빼앗아요. 이제 그만 그 걱정의 끈을 놓아주세요. 두 번째 쓸데없는 걱정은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한 후회입니다. 이미 수십 년이 지난 일을 어제 일처럼 곱씹으며 후회하고 한탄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어요. 과거에 대한 후회는 이미 끝난 고통을 상상 속에서 계속해서 되살려내어 현재의 나를 괴롭히는 일이에요. 과거의 실수는 교훈으로 삼되 더 이상 오늘의 행복을 붙잡는 족쇄로 만들지 마세요. 세 번째 쓸데없는 걱정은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다. 미래에 대한 대비는 분명 필요해요. 하지만 대비와 걱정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대비는 현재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행동이지만 걱정은 오지 않은 미래를 상상하며 고통받는 감정 소모일 뿐이에요. 우리가 하는 걱정의 대부분은 실제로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막상 일어나는 일들도 닥치고 나면 우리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잘 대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부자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두려워하며 현재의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자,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걱정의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부자님들 마음의 행복을 가득 채워드리는 부자고 힐링부자에서 만나요.
부자고와 함께라면 새로운 하루.